이번 판 <clears throat> 요즘 핫한 정글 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끔은 이제가 좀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.
정글 퀸. 아이고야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시간 좀 벌어줘.
시간 좀 벌어줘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빵태가 일단 정글이죠. 리븐이 미드인 것 같고요. 니달리가 top인 것 같습니다.
우리가 해치워버리자.
우리는 티모가 원딜입니다. 퀸 방송하세요? 아니요.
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안돼. 내가 트롤 방송을 한 예전에 한 몇 번 했어. 한 몇 번밖에 안 했는데 한 이틀?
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.
이틀 3일? 근데 그게 되게 오래 남는다. 사람들은 자극적인 걸 기억하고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은 것은 기억하지 않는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. 없잖아.
데마시아의 영웅이 필요해.
미드에 야스오가 아마도 리븐이 나 힘들어,
발로 계획대로 될까?
나 야스오랑 하면 진다, 이렇게 막 협박을 약간 한 것 같죠.
신중하게 처리해줘.
잘못 썼다.
눈을 공격해 발로.
패시브랑 이렇게 겹치지 않게끔 썼어야 되는데.
이 정도는 무슨지. 정신 바짝 차려.
자, 포션 하나 빨아주시고 레드 먹고 마지막 포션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두 아이디는 누가 봐도 친구죠. 친구거나 연인일 수도 있겠네요. 아이디가 은하 거나 거나 은하 은하 발라.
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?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.
자, 일단 퀸은 2렙갱이나 3렙갱도 나쁘진 않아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다 해치워주겠어.
포션 하나 빨아주시고 W까지 찍어주시고. 아이고야, 그냥 제가 먹으면 되겠네요. Q 한 번만 던지지 너 어시가 없을 텐데.
우린 함께.
퍼스트 블러드.
아이씨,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내가 CS는 먹어야겠다.
길을 밝혀줘.
이렇게 되면 제가 이득이죠.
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. 눈을 공격해 발로.
CS를 먹으니까.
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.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.
아이, shit the fuck, hey man.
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빠르게 없애줘. 눈을 공격해 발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Kill은 나의 것, 나의 것. 근데 텔은 아까 쉔이 왜 썼는지 모르겠네요.
데마시아엔 영웅이 필요해.
점멸 쓰면 점멸 쓰겠고 힐까지 빠져서 우리가 손해인 것 같습니다.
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.
적을
곱게 그냥 집까지 그랬어. 참나.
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.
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. 여기까지 먹고 집에 가가지고 템을 뽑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처치했습니다.
아유 미니언 존나 아파. 용사랑 포식자 중에 사람들이 막 물어보시던데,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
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.
포식자의 메리트가 퀸한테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용사가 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어차피 Q 맞추고 스페셜 <clears throat> 이것 때문에 두 번 때리는 게 있어가지고 공속보다는 그냥 딜량을 높여서
길을 밝혀줘.
딜을 더 넣어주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
눈을 공격해 발로. 정신 바짝 차려.
자,
지금이야.
갑시다.
시간 좀 벌어줘.
보스는 warding인가? 조금 애매하네. 자, 이런 곳에 핑와 하나 박아주시고 갑시다.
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.
뭐지?
학살 중입니다.
이리와 발로!
아니 일로 그냥 내려와! 내려오지.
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? 눈을 공격해 발로! 우리가 다 치워버리자.
퀸이 날아다니고 있죠.
지금이야! 우린 함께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퀸이 정말 좋습니다. 개인적인 면모를 봐도 그렇고 그냥 딜 자체로 봐도 그렇고 퀸이 만만치가 않아요.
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.
쉔은 죽었네요. 왜 죽었지?
눈을 공격해 발로! 공중 폭격이다.
집으로 갔다가 레드를 먹고 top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top이 조금 위험해 보이기 때문에 신발 가주시고 핑와 하나랑 포션 하나 또, 그리고 변신 집에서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가 다 치워버리자.
퀸 하다가 딴 챔프 하면 되게 느려 보여요. 이게 퀸의 단점입니다. 퀸을 하다가 다른 챔프를 하면 굉장히 느리게 느껴져서 그것이 단점입니다.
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. 눈을 공격해 발로! 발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금이야!
니달리가 블루가 아직 없네요.
길을 밝혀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. 눈을 공격해 발로!
<clears throat> TTT.
윗공기는 좀 어때?
딱 봐도 리븐이 있는 각이었기 때문에.
이리와 발로!
리븐 저기 있는데? 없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려가나? 오케이, 어시까지 들어왔고요.
우린 함께야.
안 오나?
데마시아의 영웅이 필요해.
오, 참. 자, 일단 W 빠졌고.
발로 앞장서.
전장의 지배자.
이리와 발로.
아이씨.
눈을 공격해 발로.
없네.
지금이야. 저 녀석들을 주시해. 눈을 노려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다행입니다. 못 잡고 죽었으면 세인한테 좀 미안할 뻔했는데 다행이에요. 11kill 중에 8kill 관여했고 한 번 죽었으니까 뭐 그렇게 나쁜 전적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. 정글이니까 기동력의 장화를 일단 먼저 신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봇도 되게 잘해줘가지고 이번 판은 무난하게 봇과 정글의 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용 먹고 가자 봇 형들. 큐디 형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추천 질샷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고요. 지금 정글 퀸으로 애들 개 썰고 있어요.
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.
안 오네.
눈을 공격해 발로.
안 오면 그냥 혼자 먹어야지.
발로, 네 간식. 가끔은 전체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. 반드시 흔적이 남는 거야.
잠깐 나갔다 올 테니까 킬하지 말라고? 그것도 무슨 소리야. 내가 킬하는 거랑 너가 나갔다 오는 거랑 무슨 상관인 건데.
시간 좀 벌어줘.
제 딜이 너무 세요.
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이리와 발로. 발로, 앞장서.
시간 좀 벌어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! 벌써 킬해버렸네. 킬하지 말라 했는데.
데마시아엔 영웅이 필요해.
자, 그브씨가 어디쯤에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
지켜보고 있다.
지켜보고 있다.
쌀중입니다.
발로, 네 간식이다. 눈을 공격해, 발로.
<laughs> 무슨 잔인한 새끼네.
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. 이리와, 발로.
희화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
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. 눈을 공격해, 발로.
아유, 또 추천 2개 눌러주실라고? 근데 그동안 킬을 해버렸어. 애들이 너무 못해가지고
전장의 지배자.
킬을 안 할 수가 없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자!
우리 데마시아는 만만하게
가자, 가자. 어? 잠시만. 잠시만.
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빵태는 제가 퀸 그 궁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W 딱 쓰면 퀸이 어디 있는지 보이거든요?
저 녀석들을 주시해. 정신 바짝 차려.
점멸로 딱 해서 딱, 딱, 딱! 딱 깔끔하게.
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, good.
이리와, 발로.
전장의 화신.
못 잡냐?
발로, 계획대로 좀 하자.
아깝네.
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.
여기 티어는 실버 어디쯤?
집중해볼까?
근데 내가 잘하는 게 아니에요. 저는 정말 못하는데 퀸 챔프가 너무 좋아서 그런 거니까 형님도 형님 티어에서 하면은 퀸으로 썰 수 있어요. 내 손가락으로 이 정도 하는 거지 형님들 손가락이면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이리와 발로!
템은 용사랑 포식자로 나뉘는데 포식자보다는 저는 용사가 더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저는 원래 포식자를 좋아하는데 퀸 같은 경우는 어차피 그거라서 가자.
우리가 해치워버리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데마시아의 지금이야!
전 탱은 안 좋아해요. 탱은 내 스타일이 아니더라고. 전 딜 넣는 걸 좋아해요.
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.
전설의
이리와 발로! 지켜보고 있다.
W 한번 써주시고 니달리가 어디쯤에 있나 또 한번 확인해 주시고.
시간 좀 벌어줘.
달리 오빠 어디 있어?
적을
어디 있어 달리 오빠? 아 참, 달려 오빠.
전장의 지배자.
가파이트? 아 근데 난 가파이트 별로야.
지금이야!
갓퀸이지 임마. 요즘엔 갓퀸이야.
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갓퀸. 진심 갓퀸. 욕먹자.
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. 다 흔적이
스킬 쓰지 말고 먹읍시다.
공중 폭격이다.
빵. <laughs> 스킬 안 쓰고 먹을래 했는데.
정신 바짝 차려.
아무도 없나?
와우! 와우!
제압되었습니다.
개멋있네. 한번 던졌네. <laughs> 뭐야 이 새끼. <laughs> 금방 재밌는 짓 하고 있었는데.
파괴했습니다.
어우야, 아우야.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이게 사람들의 격차가 너무 심해. 부실골이. 어떤 새끼는 존나 잘하는데 어떤 새끼는 진짜 노답인 애들이 있는데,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우리 팀은 그나마 좀 내가 봤을 땐 사람인 사람들이 모인 거고, 적팀 같은 경우는 좀 모나한 애들이 모인 거 같은데,
제말이 우리 손에 달려 있어.
부실골이라는 게 부실골은 같다라는 게 틀린 말은 아니야. 같은데 그게 왜 같냐면 분명히 그 중에서도 잘하는 사람은 있어. 한 플렉 할 서른 정도의 사람이 한 좀 있고 뭐 그 정도 있는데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엄청난 거야 진짜.
길을 밝혀줘. 눈을 공격해 발로.
토 나오는데.
전설
난 너의 이야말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러니까 적팀에서는 리븐이나 리븐? 리븐 정도가 그나마 하는 것 같고, 우리 팀은 좀 쉔이 좀 못하는 애였는데
우린 함께야. 눈을 노려. 지금이야.
나머지는 그나마 다 잘하고 있어. 특히 보듀가 좀 잘하기 힘든데 보듀가 티모랑 불츠 가가지고 굉장한 이득을 봐서 그나마 만족합니다. 역시 퀸이 너무 좋아가지고.
또 발로만 영웅 대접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 얜 또. 아. 자, 변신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너희들은 뭘 할지. 이야말로.
저런 리븐 따위는 따줘야 제맛이기 때문에.
윗공기는 좀 어때?
여기 없어?
눈을 공격해 발로. 이 정도는 인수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야, W 했는데 왜 안 보였어? 저기 있었으면? 뭐지? 이 병신 같은 스킬은?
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.
렉인가? 말파가 1인궁 딱 박아줬으면 좋겠다. 그렇지. 1인궁 딱 박아줘야지.
날뛰고 있습니다.
정신 바짝 차려.
서렌 칠 때도 됐는데 서렌 안 친다.
눈을 공격해 발로.
<laughs> 근데 말파 되게 웃긴 게 그냥 거기서 그 금방 쓴 궁에서 조금만 길게 하면 나까지 맞는 건데 그거를 안 하네.
다 해치워.
와, 굉장히 세다.
우리 해치워.
역시 리븐은 좀 잘하는 친구가 맞아요. 역시. 불쌍하네.
발로 앞장서. 눈을 공격해 발로.
리븐은 불쌍하다.
이리와 발로. 또 발로만 좋은 대접 받는 건가?
아, 좀 끝내자 얘들아. 아니 슈바 퀸이 이렇게 다 휩쓸어 줬으면 니들이 좀 끝내면 안 되냐? 퀸은 끝내기에 적합한 챔프는 아니라고. 한타는 좀 무지한 챔프라서 한타에 그렇게 좋은 챔프는 아니야 진짜.
너희들이 원하는 너무 뻔해.
탐켄치? 근데 정글이잖아. 정글인데 탐켄치를 만날 이유가 없지. 잠깐만, 저 새끼는 또 져서 뭐하냐. 자, 가자.
데마시아가
가자!
파괴했습니다.
또 뭐야? 쟨 뭐냐고. 쟤는 왜 자꾸 아까부터 나한테 궁을 안 써줘?
포탑을
눈을 공격해 발로.
굉장히 웃기네. 퀸 진짜 빨라.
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저 새끼 죽이자.
제압되었습니다.
안녕 친구, 반가워 친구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빨리 좀 밀어봐.
신중하게 처리해주마.
서렌 좀 쳐라 진짜. 아, 투억잭인데 서렌도 안 치고 씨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쓰고염 이겼습니다. 쉔이 입털 자격은 없어 솔직히. 라인전에서 졌기 때문에. 근데 뭐 이기니까 입터는 거지. 이길 때 입털지 언제 입털겠어. 딜량 단연 1등입니다. 예. 돈도 가장 많이 벌었고요. 듀오는 하루에 한 번, 1인당 하루에 한 번 가능하니까 아이디 쳐주세요.